불 하나 더 붙여야 돼. 불 하나 더 붙여. 가운데 있는 봉 안에 불 붙여.
뭐야?
그렇지, 불 붙이려면.
한겨울에 우리나라 구성되는 화물놀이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너네 공연을 볼 줄 모르는 사람이야.
이제 곧 무예 24기 공연이 시작할 예정입니다. 공연에 사용하는 무기와 병장기는 대단히 위험하오니 안전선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아이들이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전통무예 24기 공연을 보시겠습니다. The traditional 24 military arts demonstration is beginning. 무예 24기는 조선시대 정극양의 명으로 간행된 무예도국성지라는 책에 실린 24가지 무예를 말합니다. 지상무예 18가지와 마상무예 6가지 등 총 24가지로 구성된 무예 24기는 우리 민족 고유의 무예에다 중국과 일본의 무예를 아우르고 있습니다. 24 martial arts are explained in 무예도국성지, which was the illustrated manual of Korean martial arts, and this book was published by the command of the King Jeongjo in Joseon Dynasty. 24 martial arts are known for containing not only Korean martial arts, but also Chinese and Japanese too.